2026년 생계급여 재도전 가능합니다. 작년 탈락자 중 올해 대상자 되는 경우 총정리. 2025년 한 해 동안 주민센터를 찾아가 생계급여를 신청했다가 소득인정액이 기준을 초과한다는 이유로 탈락 통보를 받고 허탈하게 발걸음을 돌렸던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2026년 올해에는 지난해 탈락했던 분들 중에서 상당수가 다시 생계급여 대상자로 선정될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특히 기초연금을 받고 계시는 1인 어르신이나 오래되고 낡은 집 한 채만 보유하고 계신 분, 전세보증금은 있지만 매달 들어오는 현금 소득이 거의 없으신 분, 그리고 과거에 퇴직금이나 보험금 같은 일시금을 받았다는 이유로 탈락하셨던 분들이 해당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내가 올해 다시 생계급여 신청 대상자인지를 명확하게 판단하실 수 있고 어떤 방식으로 준비해야 탈락 없이 한 번에 통과할 수 있는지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 알림 설정 해두시고 앞으로도 중요한 정보 빠르게 받아보세요. 준비된 시니어가 준비된 혜택을 받습니다. 1. 생계급여, 아직도 이렇게만 알고 계신 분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생계급여에 대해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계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완전히 무일푼 상태여야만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거나 기초연금이나 국민연금 같은 연금을 한 푼이라도 받고 있으면 절대 생계급여를 받을 수 없다고 믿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한 본인 명의로 된 집이 한 채라도 있으면 무조건 생계급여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생각하시거나 한 번 신청했다가 탈락한 경험이 있으면 다시 신청해도 소용이 없다고 포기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이러한 생각들은 2026년 현재 기준으로 보면 전부 틀린 상식에 해당합니다. 실제로는 연금을 받고 계셔도, 집을 보유하고 계셔도, 과거에 탈락 이력이 있으셔도 조건만 맞으면 얼마든지 생계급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2. 2026년 생계급여 기준, 핵심 변화 두 가지. 변화 1. 기준 중위소득 비율 상향. 2026년 생계급여 선정 기준은 기준 중위소득의 약 32%에서 35% 수준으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1인 가구를 기준으로 살펴보면 월 소득인정액이 약 71만원에서 80만원 이하인 경우 생계급여 대상자가 될 수 있으며 2인 가구는 월 소득인정액이 약 120만원에서 135만원 이하면 해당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본인의 실제 소득이 0원이냐 아니냐가 아니라 소득과 재산의 소득 환산액을 합친 소득인정액이 기준선 이하면 충분히 대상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변화 2. 재산 기준 완화.
2026년부터는 특히 주거용 재산에 대한 소득 환산율이 이전보다 완화되어 적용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낡고 오래된 집 한 채만 가지고 있어도 그 집이 재산으로 환산되어서 생계급여 대상에서 탈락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실제로 거주하고 있는 목적의 주택에 대해서는 기본공제액이 상향되었고 전세보증금의 경우에도 일부만 소득 환산에 적용되며 농지나 임야를 보유하고 있더라도 실제 소득이 없는 경우에는 완화된 기준이 반영됩니다. 결국 집은 가지고 있지만 현금으로 들어오는 소득이 거의 없으신 분들에게는 이전보다 훨씬 유리한 환경이 조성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3. 2026년에 생계급여 받을 수 있는 대표 유형. 첫 번째, 기초연금 수급 어르신. 실제 사례로 보는 계산법. 예를 들어서 혼자 생활하고 계시는 72세 어르신께서 기초연금으로 매달 33만 원을 받고 계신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2025년 기준으로는 기초연금 33만 원이 전액소득으로 반영되어서 소득인정액 기준을 초과하게 되므로 생계급여 대상에서 탈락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2026년 기준으로는 기초연금 중에서 일부만 소득으로 반영되는데 대체로 약 30% 정도만 반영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실제 소득인정액이 약 60만 원대로 계산되어서 1인 가구 생계급여 기준선 이하에 해당하게 되므로 선정이 가능해집니다. 결국 연금을 받고 계시더라도 그 금액이 전부 소득으로 잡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작년에 탈락하셨던 분들도 올해는 다시 생계급여 대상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이 해당됩니다. 기초연금만 받고 있고 다른 소득이 전혀 없는 1인 어르신, 국민연금을 월 40만 원 이하로 수령하고 계신 분, 건강보험료를 지역가입자 최하위 구간으로 내고 계신 분, 예금과 적금을 합쳐서 500만 원 이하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4. 대표 유형. 두 번째, 집은 있는데 현금이 없는 경우. 오래된 소형 주택 보유자. 집 한 채를 가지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생계급여를 받을 수 없다는 말을 정말 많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2026년 기준에서는 실제로 거주하고 계신 소형 주택이면서 공시가격이 1억 원 이하인 경우에는 기본공제를 적용받은 후에 일부만 소득환산에 포함됩니다. 또한 30년 이상 된 노후 주택의 경우에는 실제 처분 가치가 낮다는 점이 인정되어서 환산율이 하향 조정되며 농어촌에 있는 빈집의 경우에는 거의 소득 환산이 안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집의 시세가 얼마나 높은가 보다는 실제로 현금 소득이 있느냐 없느냐가 핵심이 되는 것입니다. 전세보증금이 있는 경우 전세로 살고 계신 분들도 주목하셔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과거 기준으로는 전세보증금이 5천만 원 있으면 그 금액이 전액 재산으로 환산되어서 생계급여 대상에서 탈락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2026년 기준으로는 전세보증금 중에서 일부만 기본공제 후에 소득 환산되고 실제 월 소득이 없으면 생계급여 선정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전세보증금이 3천만 원이고 기초연금으로 월 30만 원을 받고 있으며 다른 소득이 전혀 없는 경우라면 생계급여 대상자가 될 수 있습니다. 5. 대표 유형. 세 번째, 과거 일시금 때문에 탈락했던 분들. 이런 일시금 받으셨던 분들. 퇴직금을 받으셨거나 보험금을 수령하셨거나 산재보상금을 받으셨거나 상해보상금을 받으신 분들 중에서 이러한 일시금을 받았다는 이유로 재산이 있다고 판단되어 생계급여 대상에서 탈락하셨던 경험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일시금을 받은 시점으로부터 1년에서 2년이 경과한 후에는 다시 생계급여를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보면 2024년 3월에 퇴직금 2천만 원을 수령하셨고 2024년 5월에 생계급여를 신청했다가 탈락하신 분이 2026년 1월에 재신청을 하면 선정이 가능해집니다. 왜냐하면 일시금을 수령한 시점으로부터 1년 이상이 경과했고 현재 예금 잔액이 500만 원 이하이며 매달 들어오는 소득이 없다는 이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분들은 꼭 재신청하세요. 2024년 이전에 퇴직금을 받으신 분, 보험을 해약해서 환급금을 받았지만 다 사용하신 분, 사고로 보상금을 받았는데 병원비로 전부 지출하신 분, 부동산을 매각해서 대금을 받았지만 빚을 갚고 나니 남은 돈이 없으신 분들은 반드시 재신청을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6. 아직도 많이 헷갈리는 포인트 5가지 명확 정리. 오해 1. 예전에 탈락했으니까 다시 신청해도 소용없다. 이것은 절대 사실이 아닙니다. 생계급여는 신청하는 시점의 소득과 재산 상황을 기준으로 다시 처음부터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작년에 대상자가 아니었더라도 올해 기준이 바뀌었거나 본인의 상황이 변했다면 얼마든지 다시 대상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해 2. 연금 받으면 무조건 안 된다. 연금의 종류와 금액에 따라서 생계급여 대상 여부가 달라집니다. 기초연금의 경우에는 일부만 소득으로 반영되고 국민연금이 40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선정 가능한 경우가 많으며 장애인연금의 경우에는 별도의 공제가 적용됩니다. 오해 3. 자녀가 있으면 안 된다. 자녀가 부양 능력이 없는 상태이거나 부양이 불가능한 상황으로 인정되면 생계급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녀도 수급자인 경우, 자녀가 실업 상태이거나 폐업한 상태인 경우, 자녀와 연락이 단절되었거나 부양을 거부하는 경우에는 무조건 안 되는 것이 아니라 개별적으로 심사를 받게 됩니다. 오해 4. 신청하면 알아서 다 해준다.
이것은 절대 아닙니다. 서류가 미비하거나 통장 내역에 문제가 있거나 재산이 누락된 경우에 탈락하는 사례가 정말 많습니다. 반드시 상담을 먼저 받고 모의 계산을 해본 다음 서류를 준비해서 신청하는 순서를 지키셔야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오해 5. 한 번 신청하면 계속 받는다. 이것도 사실이 아닙니다. 생계급여는 1년마다 재조사를 실시합니다. 소득이나 재산의 변동이 생기면 탈락할 수도 있고 반대로 상황이 더 악화되면 급여액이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7. 2026년 기준. 꼭 확인해야 할 자가진단 체크리스트. 아래 항목 중에서 3개 이상 해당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상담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득 관련. 현재 근로소득이 전혀 없으신 분, 사업소득이 없으신 분, 기초연금만 받고 계신 분, 국민연금을 월 50만 원 이하로 받고 계신 분, 자녀로부터 용돈을 받지 않으시는 분에 해당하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재산 관련. 예금과 적금을 합쳐서 1천만 원 이하로 보유하고 계신 분, 자동차가 없으신 분이나 10년 이상 된 소형차만 있으신 분, 실제로 거주하고 계신 소형주택만 있으신 분, 전세보증금이 5천만 원 이하인 분, 농지나 임야는 있지만 그로 인한 소득이 없으신 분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가구 상황. 혼자 살고 계신 1인 가구이신 분, 65세 이상이신 분, 배우자가 사망하셨거나 이혼하신 분, 자녀와 따로 살고 계신 분, 부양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신 분들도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과거 이력. 2024년이나 2025년에 생계급여를 신청했다가 탈락하신 경험이 있으신 분, 1년에서 2년 전에 일시금을 받은 적이 있으신 분, 과거에 수급자였다가 탈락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도 확인 대상입니다. 총 5개 이상 해당되시면 즉시 주민센터에서 상담을 받으시고 총 3개에서 4개 해당되시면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모의 계산을 먼저 해보시며 총 2개 이하 해당되시면 다른 복지제도를 알아보시는 것이 더 나을 수 있습니다. 8. 신청 방법. 단계별 완벽 가이드. 1단계 상담부터 하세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절대로 신청서부터 작성해서 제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잘못 신청하게 되면 누락된 재산이 나중에 발각되어서 환수 조치를 당할 수 있고 불필요한 서류를 제출하라는 요구를 받아서 시간을 낭비할 수 있으며 기준을 살짝 초과하는데도 신청해서 탈락 기록만 남게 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순서는 먼저 주민센터를 방문해서 생계급여 대상인지 먼저 상담을 받고 싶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담당자가 소득과 재산을 대략적으로 확인한 후에 가능성이 있다는 답변이 나오면 그때 서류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2단계 온라인 모의 계산 활용.
복지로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먼저 모의 계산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복지서비스 모의 계산 메뉴에서 국민기초생활보장을 선택하신 후에 가구원 수를 입력하고 소득 항목과 재산 항목을 입력하시면 수급 가능 여부가 나옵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은 모의 계산은 참고용일 뿐이고 실제 선정은 더 정밀한 조사를 거친다는 사실입니다. 3단계 서류 준비. 서류는 미리 준비하면 빠릅니다. 상담 결과 가능하다는 답변을 받으셨다면 이제 필요한 서류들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필수 서류로는 신분증, 본인 명의의 통장 사본, 전세나 월세인 경우 임대차 계약서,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가 있습니다. 해당자만 제출하는 서류로는 기초연금이나 국민연금을 받는 경우 연금 수령 확인서, 장애인이신 경우 장애인 등록증, 질병이나 장애로 근로가 불가능한 경우 진단서, 큰 금액의 입출금이 있는 경우 6개월치 통장 거래 내역이 필요합니다. 절대로 숨기면 안 되는 것들이 있는데 다른 은행에 있는 통장, 배우자나 자녀 명의로 된 재산, 증여나 상속을 받은 것, 과거 일시금을 수령한 이력 등입니다. 나중에 이런 것들이 발각되면 전액 환수 조치를 당하고 최대 1년간 재신청이 불가능해집니다. 4단계 신청 접수. 신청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주민센터를 직접 방문하는 것인데 장점은 담당자가 바로 확인해주고 서류 보완을 즉시 할 수 있다는 점이고 단점은 대기 시간이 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하는 것인데 장점은 집에서 편하게 가능하다는 점이고 단점은 서류가 미비한 경우 다시 방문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대리인을 통한 신청인데 자녀나 형제자매, 친족이 가능하며 위임장과 대리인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5단계 조사 협조. 신청을 하신 후 약 1개월 이내에 방문조사가 나옵니다. 조사 내용은 실제로 거주하고 계신지 여부를 확인하고 생활 실태를 파악하며 누락된 소득이나 재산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솔직하게 답변하시는 것이고 숨긴 것이 있다면 자진해서 신고하시는 것이며 불필요한 물건이나 고가의 가전제품 같은 것을 일부러 치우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렇게 하면 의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6단계 결과 통보. 신청을 하신 후 약 30일 이내에 결과가 나옵니다. 선정이 되시면 다음 달부터 급여가 지급되며 신청일을 기준으로 소급해서 받을 수도 있고 통장으로 자동 입금됩니다. 탈락하시면 탈락 사유가 명시된 문서를 받으시게 되고 90일 이내에 이의 신청을 하실 수 있으며 기간 제한 없이 언제든지 재신청이 가능합니다. 9. 생계급여 받으면 추가로 받을 수 있는 혜택. 생계급여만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동으로 연계되는 혜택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의료급여. 의료급여는 병원비 본인 부담금이 없거나 최소화되는 혜택입니다. 1종 수급자의 경우에는 입원비 본인 부담이 전혀 없고 2종 수급자의 경우에는 입원비의 10%만 본인이 부담하면 됩니다. 두 번째, 주거급여. 임차가구인 경우에는 매달 임차료를 지원받을 수 있고 자가가구인 경우에는 주택 수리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교육급여. 자녀가 학생인 경우에는 학비와 학용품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기타 감면 혜택. 전기요금이 할인되고 도시가스 요금이 할인되며 통신비가 감면되고 TV 수신료가 면제되며 상하수도 요금이 감면됩니다. 생계급여를 받으시게 되면 이러한 혜택들을 합쳐서 연간 최소 100만 원 이상의 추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10. 자주 묻는 질문. 첫 번째 질문. 신청했다가 탈락하면 불이익 있나요? 불이익은 전혀 없습니다. 탈락을 하더라도 기록만 남을 뿐이고 다른 어떤 불이익도 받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상황이 변하면 언제든지 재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 자녀한테 알리고 싶지 않은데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부양의무자 기준이 완화되어서 자녀의 동의 없이도 신청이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조사 과정에서 자녀의 소득이 확인될 수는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 받다가 나중에 소득 생기면 어떻게 되나요? 소득이 생기면 즉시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소득이 발생한 후 14일 이내에 신고할 의무가 있고 신고를 하지 않으면 부정수급으로 간주되어 전액 환수 조치를 당하고 최대 1.5배의 추가 징수를 당할 수 있습니다. 다만 소득이 생겼어도 기준 이하라면 계속 생계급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질문. 생계급여 받으면 국민연금 못 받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생계급여와 국민연금은 완전히 별개의 제도입니다. 다만 국민연금으로 인한 소득이 생계급여 기준에 영향을 줄 수는 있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 신청 후 얼마나 기다려야 하나요? 법정 처리 기간은 30일입니다. 급한 경우에는 긴급 생계급여를 먼저 신청하실 수 있고 최대 6개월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마무리. 2026년은 새롭게 생계급여 대상자가 되는 사람들보다 과거에 탈락했다가 다시 해당되는 사람들이 훨씬 많은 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24년이나 2025년에 주민센터를 찾아갔다가 안 된다는 말을 듣고 허탈하게 돌아오셨던 분들, 올해는 기준이 이전과 달라졌습니다.
예전에 대상자가 아니었다고 해서 지금도 대상자가 아닌 것은 절대 아닙니다. 이번 주 안에 꼭 하셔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복지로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모의 계산을 해보시고 주민센터에 전화를 걸어서 상담 예약을 하시며 필요한 서류들을 미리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해야지 하고 미루시다가 1년을 그냥 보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신청을 하시면 다음 달부터 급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전화 한 통이면 확인이 됩니다. 국번 없이 129번인 보건복지상담센터로 전화를 하셔서 생계급여 대상인지 확인하고 싶다고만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권리입니다. 반드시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추가 참고사항. 2026년 생계급여 선정기준표. 가구원 수가 1인인 경우 기준 중위소득 35%는 약 79만 원이며 월 소득인정액 기준은 79만 원 이하입니다. 가구원 수가 2인인 경우 기준 중위소득 35%는 약 132만 원이며 월 소득인정액 기준은 132만 원 이하입니다. 가구원 수가 3인인 경우 기준 중위소득 35%는 약 169만 원이며 월 소득인정액 기준은 169만 원 이하입니다. 가구원 수가 4인인 경우 기준 중위소득 35%는 약 206만 원이며 월 소득인정액 기준은 206만 원 이하입니다. 다만 정확한 금액은 보건복지부 고시 기준에 따라서 약간씩 변동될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문의처. 보건복지상담센터에 전화하시거나 복지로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되며 가까운 주민센터를 직접 방문하셔서 상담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몰라서 못 받는 복지를 없애는 것, 그것이 진정한 복지입니다. 2026년 생계급여로 더 풍요로운 노후를 시작하세요. 어르신들의 풍요로운 노후, 어르신들의 생활안정, 어르신들의 지갑을 지키기 위해 앞으로도 도움되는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유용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